양치해도 입냄새가 계속난다면 이 한 방울이 부족한 겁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이십오 년째 치과 진료를 이어오고 있는 김민수 원장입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고민 중 하나가 있습니다. 양치를 해도 입냄새가 사라지지 않아요. 잇몸이 자꾸 붓고 피가 나요. 이런 분들의 공통된 원인은 입속 세균 불균형에 있습니다. 우리 입안에는 약 칠백 종이 넘는 세균이 존재합니다. 그중 유익균과 유해균이 균형을 이루고 있을 때는 문제되지 않지만 구강이 건조해지거나 위생관리가 부족하면 유해균이 빠르게 증식해 충치, 치은염, 치주염으로 이어지죠. 더 심한 경우 이 세균이 혈류를 타고 전신으로 퍼져 심장질환이나 당뇨 합병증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단순히 강한 가글액으로 세균을 없애려 하기보다 균형을 무너뜨리지 않고 항균항염 작용을 해주는 자연 성분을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프로폴리스입니다. 프로폴리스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는 입안 세균 증식을 억제해 충치와 잇몸 질환을 예방하고 구취 유발 물질을 줄여 입냄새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프로폴리스 스프레이나 가글을 꾸준히 활용하라고 권합니다. 하루 두 번, 아침과 자기 전 사용하면 잇몸 붓기와 출혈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트리젠 치약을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트리젠은 원래 치과에서 시린 잇몸 염증 환자분들께 많이 권하던 치약인데 현재는 약국이나 온라인에서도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센텔라, 프로폴리스, 금은화 같은 자연 유래 성분이 잇몸을 진정시키고 인산삼칼슘, 토코페롤아세테이트가 치아를 코팅해 시린이와 염증을 동시에 완화해줍니다. 칫솔질은 힘주지 말고 잇몸 라인을 따라 부드럽게 아침 저녁 하루 두 번만 꾸준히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도 출혈이 줄었어요. 입냄새 걱정이 사라졌어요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구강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비결입니다.